네, 안녕하세요. 용인 붕붕입니다. 예, 첫 콜, 예약콜 7시 반 출발 배차 받고 왔고요. 눈이 아직도 상당하고 지금 많이 어는 것 같습니다. 얼어 보입니다. 예, 안전운전들 하시고요. 네, 첫 콜, 이콜 배차 받고 왔고요. 예, 바로 출발을 하겠습니다. 한 20몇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이제 두 번째 콜 배차 받았습니다. 아이고, 예, 잘 잡았는지 모르겠네요. 네, 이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여기 증포동 가는 거하고 평택 용이동 가는 게 있었는데 용이동 6, 5에 빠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여기보다는 여기가 나을 것 같아서 용이동 왠지 평택 저번에 보니까 오늘 단톡방 보니까 너무 많이 제설도 안 돼 있는 것 같아서 동탄 쪽이 나을 것 같아서 선택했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 네, 동탄 잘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한백초등학교? 이렇게도 하죠. 영천동.
영천동은 여기가 다 상권입니다. 간혹 요런 데에서도 나와요. 그러니까 버스 미리 검색해 놨다가 홀이 만약에 뜨게 되면 가끔씩 체크하다가 좋은 거 뜨면 버스 타고 가도 될 것 같고요. 날이 좋으면 동탄역까지도 공유 킥보드라든가 이런 거 타고 가실 수 있습니다. 여기 신리천 카페죠. 여기서 나오니까 저는 여기가 공유 킥보드 이런 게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지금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검색해놨다가 여기까지도 커버가 되니까요. 그렇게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대기하겠습니다. 네, 요 배차 받았습니다. 근거리 배차 받았고요. 경유가 동탄역 하나 있네요. 네, 여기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. 네, 잘 도착했습니다. 아, 고덕 아르테본이라고 배차가 하나 들어오는데 뭘 해야 되나 모르겠습니다. 아, 여기네요. 좀 일찍 오면 참 좋은 데네요. 여기서 직진해서 올라가면, 아, 이건 해야겠네. 이쪽에도 조금 고급 음식점들이 좀 있습니다. 이쪽에서 보컬이 많이 나오고요. 여기, 세종텔레콤이라고 있는데 이쪽에서도 좀 자주 부르시고요. 저는 솔직히 여기 오면 미사로 갈 것 같습니다. 이쪽 강일동은 잘 모르겠네요. 여기 말고는. 하고 세종텔레콤 이쪽하고 뭐 요 건너편 세종텔레콤 건너편 이쪽? 아, 지금 갈라는 데가 이쪽이긴 한데. 네, 이렇게 그 건너편 요쪽에 조금 상권이 있고요. 이쪽 같아요. 세종텔레콤이. 이쪽에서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요 정도밖에 모르겠네요. 이쪽 강일동은. 지금 배차를 하나 받았고요. 네, 이거 배차 받았습니다. 네, 출발지 근거리 배차 받았고요. 도착지도 뭐 저거 뭐 한 5분 뭐 걸릴 것 같습니다. 이건 그냥 바로 이동하겠습니다. 붕붕입니다. 아이, 너무 비싸다고 하시네요. 아니, 5분 주행에 2만원이 비싸긴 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. 건너편이 삼성 엔지니어링인가 봅니다. 세종텔레콤. 이쪽, 이 건너편. 여기에서도 좀 콜이 나옵니다. 여기가 초이동 같아요. 초이동. 하남시 초이동. 네, 여기나 조금 갈 수 있는 거. 네, 건너편은 하남이죠. 여기에 수산물 시장 있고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네. 맞나? 그리고 여기에도 회사가 좀 있죠. 여기가 수산물 시장이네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화정동 가는 거고요. 뭐, 근거리 배차 받았습니다. 네, 외곽으로 45분 이렇게 나오네요. 네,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잘 도착했습니다. 화정동에서도 좋은데 떨어진 것 같습니다. 화정동은 화정역 이쪽, 터미널 이쪽에, 여기 터미널이 있었나봐요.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. 여기랑 덕양구청 앞쪽, 뒤쪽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콜 대기하겠습니다.
네, 배차 받았습니다. 부천 중동 가는 거고요. 좀 거리가 좀 있으시네요. 근데 이쪽에 지쿠터 자전거가 있어가지고요. 자전거 타고 가려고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정도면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동하겠습니다. 내일부터는 귀도리 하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. 많이 춥네요. 부천 중동 잘 도착했습니다. 현 위치 맥도날드 있는데 이쪽이 상권이고요. 여기랑 요 밑에 이쪽에 시계탑이라고도 있습니다. 여기 이제 부천시청도 가깝죠. 이쪽. 제가 현 위치가 여기 있으니까 이쪽까지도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조금 이른 시간에 법인콜들이 조금 나오는 쪽이고, 여기보다는 신중동역 뒤쪽, 이쪽이 훨씬 좋으니까 이쪽으로 오셔서 배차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아, 북가좌동 이콜 받았는데요. 업소콜이고요. 북가좌동이 조금 어려운데 이게 잘못 받은 것 같기도 합니다. 네, 북가좌동 잘 도착했습니다. 개봉역 1번 출구 쪽 경유를 했고요. 15,000원 이렇게 더 받았습니다. 아, 현 위치는 이쪽이고요. 아, 여기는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. 그냥 동네 상권이어가지고.
이쪽 상암이 좋긴 한데요. 상암에서 뭐가 뜨게 되면 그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홍대는 너무 멀고. 네, 이쪽 라인에서 배차가 들어오면 최대한 빨리 타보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가격이 좀 안 좋은데 국가자동 너무 어려워서 배차 받았습니다. 네, 여기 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. 네, 14분 이렇게 나오는데 14분은 좀 더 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일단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잘 도착했습니다. 14분 이렇게 나온 것 같네요. 네, 방화동은 여기가 방화사거리인 줄 알았더니 신방화사거리네. 여기 그냥 일반 상권이죠. 그리고 요쪽에도 시장? 여기 시장 좀 있는 것 같고요. 신방화역 뒤쪽으로, 요쪽 뒤로, 이쪽에도 상권이 조금 있고요. 신방화역 양쪽으로 조금 있습니다. 방화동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요쪽, 뭐 남다른 감자탕이라든지 저번에 왔던 데죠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, 뭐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. 뭐 조금 더 길게 보면 송정역, 네, 송정역 뒤쪽으로 조금 상권이 조금 그나마 좀 저기 한 것 같고요. 저는 움직이면 여기로 가야겠죠. 어차피 가도 10분이면 갑니다. 이거 자전거 타고. 이렇게 가야 어디 조금 멀리 갈든 그런 걸 가죠. 여기 동네에서는 동네 삥밖에 안 됩니다. 네, 다음 콜. 저쪽 발산하고 마곡나루역 그 중간 쪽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네, 배차 받았습니다. 아, 이것도 가격이 조금 안 좋네요. 너무 안 뜨네요. 1시간, 거의 1시간 다 돼가는데. 근거리 배차는 일산 24,000원짜리 하나 들어왔네요. 어우, 버티질 못하겠습니다. 이제 36분 이렇게 나오네요. 네, 또 이동하겠습니다. 근데 내리자마자 바닥에 둥둥 떠 있는 거 배차 하나 받았습니다. 어차피 이거 천호 사거리로 가려고 했는데 버스 타고. 네, 천호 사거리, 천호역이죠. 잘 도착했습니다. 천호동 요 뒷골목, 뭐 제가 천호동은 잘 아는 건 아니라서 제가 알기로는 이쪽 라인하고요. 천호 여기 지하 주차장이 크게 있습니다. 이쪽에서 자주 부르시고요. 뭐 길동사거리는 다 아시겠고요. 길동사거리 이쪽이 다 상권이죠. 이쪽 라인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, 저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 나머지는 이제 그냥 일반 상권이죠. 강동구청 앞에도 다 그냥 일반 상권이고요. 그래서 여기 계시면 방이동 쪽에서 좀 가끔 좋은 콜이 뜰 때가 있긴 합니다. 네, 방이동까지 볼 필요는 없고, 네, 요 주위에서 저는 배차를 받겠습니다. 네, 강남으로 버스 타고 터미널 쪽으로 가다가 동백 배차 받았습니다. 이쯤에서 배차 받았었고요. 자전거 좀 타고 왔습니다. 시간은 42분 이렇게 나올 것 같네요.
네, 이동하겠습니다. 네, 붕붕입니다. 네, 잘 도착했고요. 아직 이쪽 조금 경기도 외곽 쪽 조금 바깥쪽에는 대설 작업이 잘 안 돼 있습니다. 이따 또 출근할 때도 조심해야겠고요. 또 출근하신 기사님들 조심하시고요. 아무튼 오늘 밤새 또 근무하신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, 이따 뵙겠습니다.